할렐루야. 시편 이십삼 편 원어 성경 낭독. 어, 제가 이스라엘 정탐할 때, 어, 이스라엘 예루살렘 언어학교에 초대되어서 그때 샤바 식사를 같이 했는데, 어, 그때 제가 낭독한 그런 성경이었습니다. 이건 제가 작곡한 것은 아니고 다른 분이 작곡했는데 제가, 어, 다른 분이 작곡한 그 음율로, 어, 시편 이십삼 편을 낭독하겠습니다. מזמור לדוד אדוני רועי לא אחסר אדוני רועי לא אחסר בינות דשא ירביצני על מי מנוחות ינהלני נפשי ישובב ינחני במעגלי צדק למען שמו. גם כי אלך בגיא צלמוות לא אירא רע כי אתה עמדי שבטך ומשענתך המה ינחמוני. מזמור לדוד אדוני רועי לא אחסר אדוני רועי לא אחסר תערוך לפני שולחן נגד צוררי דשנת בשמן ראשי כוסי רוויה אך טוב וחסד ירדפוני כל ימי חיי ושבתי בבית אדוני לאורך ימים. מזמור לדוד, 다윗의 시편. אדוני רועי, 여호와는 나의 목자십니다. רועי, 어, 동사로는 먹이다라는 뜻이 있는데 목자라는 의미입니다. אדוני רועי, לא אחסר, 저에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בינות דשא, 푸른 בינות 초장들로, 어, 초장들에서 ירביצני, 나를 누이십니다. 이 רבץ라는 동사는 우리 네 발 가진 짐승이, 어, 안전함을 느낄 때 이렇게 초장에 이렇게 옆으로 누워있는, 발을 쭉 뻗고 누워있는 그 자세를 가리킵니다. 어, 나를 그렇게 편안한 자세로 야르비첸이 누이십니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은, 양이 그런 자세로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조건이 어, 세 가지, 네 가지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옆에 반드시 목자가 있어야 되고, 어, 안전이 또 확보돼야 되고, 또, 어, 자기 공동체 안에, 어, 다툼이 없을 때만 양이 이런 자세로 눕는다고 합니다. על מי מנוחות ינהלני, 어, 쉴만한 על מי 물가로 ינהלני 나를 인도해 주십니다. נפשי ישובב 내 영혼을 소생하시며 נפשי ישובב ינחני במעגלי צדק למען שמו 그의 이름을 위해서 어, צדק 의의 길로 어, ינחני 어, 이렇게 인도해 주십니다. גם כי אלך בגיא צלמוות צלמוות מוות 죽음의 그늘에 짤 어, בגיא 골짜기에서 골짜기로 כי אלך 내가 다닐지라도 לא אירא רע 이 רע 악한 것들을 לא אירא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כי אתה עמדי 참으로 כי אתה 당신이 עמדי 나와 함께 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שבטך 당신의 막대기와 ומשענתך 어, 당신의 그 목자의 지팡이로 어, המה 그것들이 어, 어, 예, המה ינחמוני 어, 나를 안위하시고 이렇게 보호해 주십니다. תערוך לפני 어, 내 앞에 תערוך 이렇게 펼치시는데 שולחן 어, 그, 그 책상 어, 그런 그런 상을 펼쳐주십니다. נגד צוררי 어, נגד צוררי 내 원수의 נגד 앞에서 어, 내 앞에서 어, 상을 펼쳐주십니다. דשנת בשמן ראשי ראשי 내 머리에 בשמן 그 기름을 דשנת 부어주시며 어, 부어주시는데 כוסי כוסי 내 잔이 어, רוויה 넘칩니다. אך טוב וחסד 선하심과 טוב וחסד 어, 헤세드의 그 은총이 ירדפוני 나를 항상 따릅니다. כל ימי חיי חיי 어, 제가 사는 כל ימי 모든 날 동안 십, 어, בשבתי בבית אדוני, 어, 그래서 어, בבית אדוני, 여호와의 집에서 제가 거할 것입니다. לאורך ימים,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아주 많은 날들 동안 영원히 לאורך ימים, 여호와의 집에 거할 것입니다. 아멘.